이제 환절기가 다가옵니다. 다가오다 보니까 이럴 때 어, 계절이 바뀌면서 갑자기 나이가 추워지면 어, 그 아토픽처럼 피부가 건조해지고 막 이런 분들이 왕왕 많을 겁니다. 그 요럴 때 계절에 또 변화가 있을 때 건강도 감기 같은 장기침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피부가 건조하고 아토픽처럼 몸이 건, 막 가렵고 이러신 분들은 어, 물론 피부에 좋은 음, 그 약재와 그 소금하고 이어서 그 반식욕 또는 뭐 전식욕식으로 목욕을 조금 하면은 그렇게 또 많이 없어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음, 대개 보면 요럴 때는 목의 질환, 어, 뭐 그 아침 저녁으로 장, 뭐 날, 갑자기 날씨가 그해지면 막, 막 장기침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좀 많이 하십니다. 그럴 때는 도라지 배, 예, 도라지 배가 참 좋습니다만, 그리고 팥뿌리, 대팥뿌리, 그리고 무청, 무우에 그 파란색 있는 잘라서, 그리고 생강 여서 이렇게 푹 따라서 그거를 이제 아침 저녁으로 좀 드시면, 음, 환절기에 장기침하고 어? 이 목이 좀 각상성 같은 그런 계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지니까 그걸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. 그리고 지금 이제 요럴 때 내년에는 음, 사람이 잠을 잘 때 복을 받고 잠을 자면 병을 얻고 병을 낫고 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 잠을 자면서도 가는데 내년에는 동쪽과 북쪽, 어, 저 동쪽과 남쪽이 본인들 이 대개 뭐 막 팔, 구십 퍼센트가 어, 복덕방이에요. 복이 들어오는 방입니다. 그래서 머리를 두고 주무실 때 동쪽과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아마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어, 내년에는 산신이 움직이니까 이불 색도 약간 핑크색이나 약간 붉은기가 들어가는 밝은 색으로 하시면 잠자리도 편해지시고 건강도 하시고 하시는 일도 잘 될 겁니다. 그렇게 한번 해서 내년에는 항시 웃는 일, 즐거운 일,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